고구마 고구마 싸이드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보겠습니다. 저는 가있어. 뭐야? 시끄러워. 죄송합니다. 실수 좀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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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500원? 좀 것 같습니다. 200원을 모았으니까 500원 기다리고 있 예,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뭐야? 누구세요? 아! 피 엄청 조금 남았어. 아! 너 누구야? 계속 때려! 야, 너. 아니, 뭐 하는 거야, 그럼. 걔 피해버리고. 아니, 계속 저 사람 왜 때리는 거야? 나만 계속 때리네. 안 되겠다. 나중에 복수, 지금 바로 복수해야겠다. 지금 바로 당장 복수해야겠다. 어디 있어? 어디야? 어디있어? 저쪽인가? 저쪽인가? <laughs> 아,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 일단, 저 집에서 그냥 일을 하고 있겠습니다. 해봐야겠다. 계속 때리지 마세요. 때리면 계속 때리네. 그럼 막아야겠다. 이걸 등 막아버리고. 이 뭐야? 어디서 나온 거야? 이 사람이 뭐야? 5,000원 주겠다. 뭐야? 저기요. 저기요. 가만히 있어보세요. <laughs> 웃기다. 노란색 와봐라. 저기요. 아. 아니, 계속 나만 왜 공격하는 거지? 5,000원, 맛있는 5,000원. 또, 내가 죽여. 할 수 있긴 하는데, 너무 답답해요.
그래서 나가겠습니다.
저도 나가겠습니다.